외로움을 느끼시나요? 도서관으로 가세요. 비즈니스 인사이더인데 도서관 무도회. 미국인들은 외롭습니다. 그들은 어디에서 일해야 할지 사교 비용을 절약하는 방법을 모릅니다. <laughs> 네, 사교 비용 절약하기 위해서 도서관에 가는 걸 조금 약간 도서관을 조용하게 이용하신 분들에게 좀 황당할 수 있겠는데 어쨌든 뭐 조용함 속에서 나누는 사교 모임 좋죠. 사람들이 집과 사무실 밖에서 모일 수 있는 제삼의 공간에 대한 수요가 증가하고 있습니다. 어지간하면 스타벅스에서 좀 사교 공간을 했으면 좋겠는데 뭐 미국 도서관이 이렇게 고풍스럽고 멋있다고 하면 어쩔 수 없이 가가지고 무도회 의상을 입고 조용조용히 다니면 좋겠네요. 전형적인 제삼의 공간인 도서관은 더 이상 독서만을 위한 공간이 아닙니다. 이거는 맞아요. 왜냐하면 도서관이 어차피 책만 읽으러 오시는 분은 이십 년 전부터 줄어들었기 때문에 뭐 이상한 행사 같은 걸 많이 하는데 사실 뭐 근데 도서관의 이미지가 조용하다는 이미지가 있으니 이렇게 조금 활기찬 사람들이 가면 기존 도서관 이용자 소비자층과 아마 큰 충돌이 있지 않을까 걱정이 되긴 하는데 또 아메리칸 스타일은 또 따, 따로 있으니까요. 스테파니 가르시아는 최근 목요일 저녁 워싱턴 디씨 의회 도서관 밖에서 풍성한 검은색 드레스를 입고 에밀리 디킨슨으로 분장했습니다. 한국에서 이러다가 약간 신고당할 수 있으니 조심하셔야겠네요. 상징적인 건물에 입장하기 위해 수백 명, 아, 약간, 아, 근데 이거는 이제 미국은 또 할로윈 분위기가 있으니까 이게 될 것 같긴 하네요. 수백 명 이렇게 하면. 국회 도서관에서 처음으로 개최한 문화 코스튬 볼에, 음, 약간 국회 도서관에서 개최했다. 좋네요. 왠지 고풍스러워 보이더니. 아, 이거는 뭐 코스튬이 아니라 이거는 오히려 빈티지라고 해서 이거는 뭐 격식을 갖춘 이럴 정도는 괜찮죠. 이건 사교 모임. 도서관의 사교 모임 괜찮죠. 근데 국회 도서관이라고 하니까 약간 조금 좀 생뚱맞긴 한데 사무실이 우리 삶을 장악했다 하셨습니다. 이제 사무실에서 시간을 보내는 게 적어졌으니까. 근데 저는 아직도 사무실에 조금 인테리어 투자하는 걸 되게 찬성하는 편이에요. 아, 근데 고풍스러운 것과 달리 그냥 국회 도서관에 디제이까지 불러버렸네. 뭐 좋죠. 솔직히 도서관이 도서관의 역할을 넘어서 약간 좀 액티브한 도서관으로 바뀌는 것 저는 찬성합니다.